자, 건설위탁의 적용 범위와 관련돼서 계속 보고 있는데요. 건설위탁. 그래서 여기서는 원청과 하청 회사들이 전부 다 건설업자여야 될 거예요. 건설업자. 제가 말씀드렸죠. 건설업자는 위대한 것이라고. 자, 적법한 면허가 있어야 됩니다. 건설업자. 그죠? 네, 종합 뭐 저기 전문, 전기, 정보통신, 소방 뭐 등등 아까 말한 별도의 그 거기에 다 건설업자여야 되고, 또 시공 자격 있는 공종을 자격 있는 다른 건설업자한테 자격이 다 있어야 돼요. 그죠? 다만 부대공사인 경우에는 자격이 없어도 포함되는 경우 일부가 있긴 한데 그건 좀 나중에 한번 살펴보고요. 그런 거를 위탁을 해야 된다. 그렇지 않고 자격이 없는 사람들이 하면 그거는 그 무면허업체나 이렇게 나중에 살펴볼 그런 건설산업법 기본법에 위반은 되더라도 하도급법의 적용을 못 받는다, 이런 겁니다. 아시겠습니까? 자, 그래서 시공 자격이 없더라도 아까 말씀드린 거죠. 소규모 공사인 경우는 건설산업기본법에서 가능하거든요. 그래서 종합은 5천만 원 미만, 전문은 1,500만 원 미만인 경우, 그 다음에 해체조립 이동 가능한 기계설비 등의 일부 설치공사에 관해서는 이게 면허가 없어도 가능하거든요. 그래서 이 작은 공사에 대해서는 사업자 등록만 내고 이렇게 가능하기 때문에 이런 부분에 대해서는 하도급법이 적용된다. 왜? 불법이 아니니까. 면허가 원칙적으로 있는 사람만 적용되지만 작은 공사는 없어도 되니까 없어도 되는 공사에 대해서는 하도급법이 적용된다, 이렇게 되는 거고요. 그래서 어쨌든 예외에 해당되지 않는, 여기에 해당되지 않는다 그러면 하도급법이 적용된다? 안 된다. 즉 시공 자격이 없거나 무등록 무면허 업체거나, 그렇죠? 그러나 이런 그냥 시공 참여자 개인이라든지 이런 사람한테 하도급법이 위탁됐을 때는 적용이 되지 않는다. 하도급법이. 그런 걸 꼭 유념해 두시면 되겠습니다.